위고비를 아무나 맞을 수 있을까요? 아무나에게나 처방할 수 있는 약은 아니에요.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가 삼십 이상인 환자, 즉 삼십 이상이면 비만 환자입니다. 그리고 비엠아이가 이십칠 이상, 거기에 더해서 비만 관련 질환인 고혈압, 당뇨, 관절염 등이 있는 경우 이 기준을 만족해야 처방을 받을 수 있어요. 단순히 살 빼고 싶다고 아무나 맞을 수 있는 건 아닌데요. 그러면 나는 좀 보통 체격인데 더 빼고 싶은데 위고비 맞으면 안 되냐고요? 물론 맞을 수는 있습니다. 이게 결국에 본인 부담의 진료기 때문에 원하신다면 맞을 수는 있어요. 근데 비엠아이가 충분히 높지 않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주사를 맞았을 때 별로 효과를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이 주사의 부작용 중 가장 큰 부작용인 메스꺼움, 구토 이런 게 심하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기준에 맞지 않으면 웬만하면 안 맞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방금 메스꺼움을 말씀드렸는데요. 이 속이 안 좋고 메스꺼운 느낌을 받으시는 거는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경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문헌적으로는. 그런데 실제 환자분들에게 처방을 해보면 영 점 이오 최소 용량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증량하는 경우에는 이 메스꺼움 때문에 불편하다고 하시는 경우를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.